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출시 2개월밖에 안 된 MEXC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 무료채굴 폴리스포츠에 대해서 한번 중간 점검 나서보려고 합니다. 분위기는 나름 시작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영상 한번 다뤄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일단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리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5월 13일에 출시가 됐습니다. 그쵸? 업데이트 날짜, 최근까지 업데이트가 계속해서 되었었고 무려 1만회 다운로드에서 많은 사람이 벌써 이렇게 유저가 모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초반 5천 1만 이거 돌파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 걸리는 앱들도 상당히 많은데, 일단 이 앱 자체는 영상에서도 지금 뭐 나와는 있지만 광고 포함이라는 내용이 없고, 폴리스포츠는 이거 하나만 딱 있고 NFT까지 같이 섭렵을 하겠다라는 이런 의지까지는 괜찮습니다. 폴리스포츠 ORG라고 돼 있는데, 물론 이게 출금이 나중에 될지 안 될지 이런 것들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선택은 각자가 하시면 돼요. 제가 이전에 하다가 뭔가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서 안 좋은 시그널로 인해서 스페라X 손절했더니 사람들이 엄청나게 욕을 했습니다. 혹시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네요. 스페라X를 왜 손절하냐? 너는 코인원에 상장되어 있는데 머리에 총 맞았냐? 뭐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셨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스페라X 빠이짜이찐 됐죠? 결국에 뭐 결과가 제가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진 못했지만 안 좋은 시그널이 여러 가지로 발견이 됐다면은 그냥 과감하게 저는 손절을 하는 편이라, 물론 그 이후에 이게 나중에 돈이 된다면 뭐 후회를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는 제가 한번 선택한 거에 대해서는 후회를 하진 않아요. 물론 정말로 잘못됐다, 그리고 내가 정말 뭔가 잘못 판단했다 하는 것들은 정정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지만, 여태까지는 그런 경우로 인해서 정정했던 일이 기억이 안 납니다. 제가 기억을 못하는 건지 아니면 그런 상황이 없었던 건지 이것까지는 알 수가 없는데, 일단은 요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폴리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하나당 0.005925달러로 거래가 되고 있다라는 걸 볼 수 있고요. 뭐 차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쭉 내려서 뭐 설명 같은 거 등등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자, MEXC거래소 팬케이크 스왑 이렇게 지금 상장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MEXC 거래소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코인 마켓캡 랭킹 14위인가 그렇게 랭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높은 거래소 수준으로 이렇게 책정이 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폴리스포츠는 굉장히 간단하게 채굴하는 방식 볼 수 있습니다. 그쵸? 플레이 게임 해가지고 스타트 마이닝만 누르면 간단하게 채굴이 되고 광고가 전혀 없다 라는 부분이 굉장히 좋은 메리트라고 볼 수 있는데요. 스타트 마이닝을 눌렀을 때 꾸준하게 채굴할 수 있고 뭐 초대를 해서 더 많은 코인을 채굴할 수 있는 이런 기회는 제공이 됩니다. 하지만 그 이상으로 뭔가 더 큰 기대를 하게끔 만드는 거, 사실 그게 받쳐주는 게 유저 수가 아닐까 싶어요. 1만 다운로드의 등급으로 따졌을 때 이전에 설명했던 메타드라이브랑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이거랑 물론 성격 자체가 틀리긴 한데 얘도 보면 1만 이상 다운로드라는 거 볼 수 있고 그 외에 메타 네트워크 역시 5만 다운로드. 메타 네트워크는 나온 지가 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것과 좀 비교를 해봤을 때는 메타 네트워크는 2월 9일에 출시가 됐고 5개월 정도 됐는데 같은 앱들과 비교해봤을 때 메타드라이브가 살짝 화력이 떨어지는 걸 볼 수 있는데 폴리스포츠는 그에 비해서 화력이 좀 더 강력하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기간에 대비했을 때 인원수를 의미하는 것이며 일단은 인원수가 이만큼 있고 좀 더 인원수가 많아지지 않을까 하는 이러한 생각과 기대가 좀 되는데요. 여기서 보면은 폴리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게임, 뭐 refer to earn 뭐 이런 식으로 내용은 나와 있지만 실질적으로 뭔가 게임에 대한 정보가 볼 수가 없었는데 여기 보시면 got enough PS pool coins 해가지고 Daily Fantasy Sports coming soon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뭔가 축구 게임 비슷한 이런 그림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축구 게임이 개발돼 가지고 이걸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생기지 않을까 조심스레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요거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staking에 대한 내용이 나와는 있는데 이 staking 조금 어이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는 스포츠 토큰 staking에 참여하고 수동소득 무료 플레이 및 NFT drop을 받아라 라고 돼 있는데 메타마스크 지갑을 연결해 달라고 돼 있어요. 30일, 60일, 180일 다 좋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사용하는 지갑을 사용 못하게 하고 메타마스크 지갑을 연결해야 할까? 약간 이런 부분에 조금 의문점은 들긴 했지만 그렇다고 한들 뭐 현재까지는 이게 좋다 나쁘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지표나 기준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일단 요거 좀 신중하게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뭐 어쨌든 간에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를 입력하는 거는 아무래도 외부에 있는 MEXC 거래소에 있는 것을 끌어와 가지고, 그래서 이 끌어온 거를 여기다가 staking을 시켜라, 이런 뜻의 의미 같아요. 그쵸? 이런 뜻의 의미 같고요. 요런 뜻. 그래서 뭐 얼마나 이득이 날지는 여러분들 각자가 관심이 있다면 여기 들어가셔서 한번 보시면 되겠지만, 그래도 상당히 알려져 있지 않은 것들은 위험성이 어느 정도 있다라는 건 각자가 한번 감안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대세가 그냥 무료로만 채굴할 수 있는 걸 찾는 게 좀 더 대세 같아요. 제가 한번 보니까 NFT하고 그 다음에 그냥 마이닝, 우리가 무료 채굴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면 지금 NFT가 한때는 원래 인기가 조금 반짝 인기가 더 많을 때가 있었어요. NFT를 그래프로 그려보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시작이 중간쯤에 돼서 점점 올라가다가 급상승을 찍었다가 점점 지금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요즘에 지금 한 요 정도 시기쯤 되는 것 같아요. 되게 하락세를 보이고 있어요. 무료 채굴은 어땠을까요? 처음부터 인기 거의 비슷한 시점에서 시작했다고 했을 때 점점 이렇게 가고 있어요. 점점. 아무래도 이런 이유는 뭐냐면 무료 채굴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내가 하루에 한 번씩 클릭만 했을 때 어떤 사람은 이런 사람들을 시간 낭비 호구 뭐 이렇게 보고, 어떤 사람은 이거에 대한 미래의 적금이다 해서 꾸준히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이거에 좀 만감이 교차하는 경우가 생길 때가 있죠. 여러분들이 열심히 했는데 그것이 상장이 될 때, 그리고 열심히 했는데 그것이 출금이 되는 그런 순간, 이런 순간들이 올 때는 굉장히 기분이 남달라질 겁니다. 야, 내가 열심히 했는데 또 하나 한번 열심히 도전해봐야겠지, 한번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건데, 여러분들 한번 각자가 판단을 하셔가지고 어떤 식으로 조금 대응을 해야 될지 판단하시고 한번 시작을 할지 말지 결정해 보시는 것도 여러분들의 안목을 높이는 좋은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다행인 건 뭐냐면요, 저는 이제 1년하고 한 4개월 정도가 돼가는 것 같아요. 그쵸? 그런데 여러분들은 지금 막 시작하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저하고 비슷한 시기에 이렇게 시작하셨던 분들 아마 의식이 다들 올라갔을 겁니다. 처음엔 저처럼 아무것도 모르다가 점점 많이 알아서 지금 이렇게 되니까 요즘에 나오는 무료 채굴 코인 막 뭐뭐가 있다 하잖아요. 그러면 안 해, 안 해. 이건 해봐야지. 아, 이건 안 해. 이런 식으로 안목이 좀 더 넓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하는 모든 것들을 다 따라하면은 분명히 하나는 걸리겠죠. 하지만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그 확률을 높이는 것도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그만큼 시간을 아끼는 것도 결국에는 좀 더 많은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기회를 저는 기부를 하고 어떻게 보면 반납을 하고 여러 가지로 영상을 찍으면서 이렇게 방구석 유튜버나 하고 앉은 겁니다. 어떻게 보면 한심한 인생을 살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저처럼 부디 한심한 인생 살지 말고 정말 좋은 이런 것들만 선택을 잘 하셔가지고 상장이 되는 코인들 잘 골라서 한번 수익을 많이 낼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폴리스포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러분들의 개별적인 의견 댓글로 한번 자유롭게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